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턱관절센터 송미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턱관절센터 박연철입니다.
어, 사실 이제 한방은 비과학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최근 연구 경향을 잘 몰라서 하는 말씀드립니다. 최근에 한방에도 객관화, 표준화, 과학화를 위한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어, 턱관절 분야도 마찬가지예요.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 동안에 한의 표준 임상 진료 지침이라는 게 개발이 됐어요. 이제 각각의 권고 수준에 따라서 어떤 치료를 어떻게 적용할 건지 하는 표준 치료 지침을 제시한 건데요. 이런 진료 지침은 국제학술지에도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.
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더 드리면, 그 한의 표준 임상 진료 지침이라는 것은 기존에 많이 나왔던 문헌들을 우리 체계적 문헌 고찰 등 이런 근거 중심의 방법론을 통해서 이렇게 조사하고 분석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근거 수준, 그리고 권고 등급을 딱 정하고 권고안을 마련해 가지고 저희가 한의 임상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마련한 지침입니다. 저희 센터는 그 지침에서 어, 권고한 대로 진단부터 치료까지 진단법들을 마련했습니다. 저희 센터에서는 어, 아주 간단하게 손으로 막 비벼. 제가 안경을 잠깐 벗겠습니다. 얼굴을 살짝 만져주는 거, 그리고 귀를 살짝 만져주는 거, 그리고 어깨를 살짝 들어서 풀어주는 운동으로 시작 단계의 운동을 하시게 되고요. 그 다음 단계에서는 턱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혀 끝을 윗니 뒤쪽에다 가볍게 대신 다음에 입을 다뭅니다. 그런 연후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윗니와 아랫니를 가볍게 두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너무 강하게 두드릴 필요는 없으시고요. 가볍게. 이거를 아침 저녁으로 어 뭐 삼십육 회를 해라 이렇게 문헌에 나와 있지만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저희가 양생팔법이라고 그래서 우리 한의학에서 아주 잘 활용하는 어, 운동법입니다.
어, 통합적인 치료를 기대하셔도 됩니다. 턱관절 통증은요, 단순히 턱관절의 통증을 가라앉히는 치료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다시 이런 턱관절 통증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 몸의 전신의 구조를 잡아주는 치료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턱관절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저희 턱관절 센터에 내원해 주시면은 아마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.
턱관절의 원인은 턱관절 자체, 그리고 근육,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 또는 경추의 문제에 복합적으로 작용을 합니다. 저희 센터에서는 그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환자가 왜 턱관절이 생겼는지 그 진단부터 치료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